예, 저희 공대위 회의를 하다가 어, 공대위 이번 문화제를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 팔레스타인에 연대하는 내용으로 해보자라고 제안이 있었어요. 근데 이 제안을 세종호텔 우리 해고 동지들이 기꺼이 받아주셨고 그렇게 광고했는데 이렇게 많은 동지들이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동지들. 어, 시월 십육일이죠. 예, 가자 지역의 팔레스타인 노동조합 연맹을 포함해서 팔레스타인의 노동자들이 전 세계 노동자 민중들을 향해서 긴급 요청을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무장을 중단시키고 이스라엘의 대량 학살에 관한 각 국가의 모든 공모를 끝내달라는 그런 요청이었습니다. 그 구체적인 요청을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로 향하는 무기 생산을 거부할 것, 이스라엘로 무기를 운송하는 것을 거부할 것, 노동조합에서 이와 같은 내용의 동의안을 통과시킬 것, 이스라엘의 잔인하고 불법적인 포위 공격을 실행하는 데 연루된 기업, 특히 귀기관과 계약을 맺은 기업에 대해 조치를 취할 것, 각국 정부에 이스라엘과의 모든 군사거래를 중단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미국의 경우 이스라엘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할 것. 전 세계 노동자들이 이런 역할을 해줄 것을 긴급하게 요청한 겁니다. 전 세계 노동자들은 이 요청을 어떻게 받았을까요? 제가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열네 개 노동조합이 이 요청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스페인 정부에게 대이스라엘 무기거래 금수 조치를 요구하는 캠페인에 동참했고요. 바르셀로나의 항만 노동자들, 유럽 항만 노동자 협의회와 연계된 항만 노동자들도 무기 공급을 중단시키기 위한 행동을 돌입했다고 합니다. 벨기에에서는 운송노조가 조합원들에게 무기를 항공기로 운송하지 말 것을 지침으로 내렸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항만 노동자들은 운송회사 짐, 지아이엠, 운송회사 이름이래요. 여기에 맞서는 행동을 보여줬고요. 영국에서도 노동조합 활동가들이 이스라엘의 무기를 공급하는 공장을 봉쇄하는 피켓 라인, 뭐 우리로 치면 이제 뭐 그 뭐 집회나 예, 뭐 아마 피케팅 선전전 이런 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지원하고 있는 미국에서는 오랫동안 미국 민주당 정부와 상당한 유착관계를 해왔던 어용노조의 대표격이죠. 유에이더블유, 전미 자동차 노조가 어, 굉장히 어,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학살 초기, 시월 칠일 이후에 초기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어, 유에이더블유가 그 자본가들, 빅쓰리 자본, 자동차 빅쓰리 자본가들에게 맞서는 파업을 하는 이유 하면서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휴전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이 어떻게 전쟁 산업을 평화 산업으로 정의롭게 전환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협력해 나가는 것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에이더블유에 있는 어떤 현장 활동가 조직 유에이더블유디라고 하는데, 여기는 모든 현장에서 조합원들을 상대로 이스라엘의 학살을 중단하고 팔레스타인과 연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교육하고 어, 토론하는 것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 한국에서는 아직 많이 부족하죠. 네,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노동자들이 임, 자기 임금과 생존, 그 임금과 고용을 지키는 것도 사실 굉장히 많은 투쟁이 필요합니다. 우리 세종호텔 동지들이 민주노조 하나 지키겠다고 결국엔 해고돼서 이렇게 싸워하는 것처럼 모든 노동자들의, 전 세계 노동자들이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이런 자신의 문제와 어찌 보면 떨어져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행동에 나서고 이런 싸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학살을 중단시키고 전쟁을 중단시키고 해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을 누가 발휘할 수 있느냐? 무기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것을 중단시키고 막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노동자들에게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우리나라만 그렇게 어렵진 않은가 봐요. 아니, 어려운 게 아닌가 봐요. 다른 나라에서도 활동가들이 많이 어려운가 봅니다. 그래서 다양한 고민을 하고 다양한 어, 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노동자들에게 이 문제를 알리고 토론하고 실천하게 할까를 어, 고민하고 노력해왔다고 합니다. 아, 소개를 좀 해드려 보면 뉴욕 Labor for Palestine, 예, 여기에 속한 대, 어, 노동조합의 활동가들이 노동조합 조합원들과 노동자들과 접촉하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활동했고, 항만 하역 작업을 거부할 노동자들을 조직하기 위해서 클럽을 찾아가고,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많이 가는 클럽을 찾아가고 식당을 찾아가고 직접 항만을 찾아가서 노동자들과 대화하고 설득하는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 노동자들도 오늘부터 우리가 그 역할을 어, 떠맡겠다, 이런 각오를, 결심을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 수출하는 총알과 포탄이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들 머리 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수출한 굴착기와 같은 현대 건설 기계의 장비가 이스라엘의 정착촌을 확장하는데, 그리고 팔레스타인들의 가옥을 때려 부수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 노동자들이 그것을 거부하고 싸울 수 있는 이 운동을 조직하는 것, 이것은 무한한 우리에게 어, 자부, 자긍심과 힘을 불어넣어 줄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해냅시다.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노동자들의 단결과 자본주의 착취, 억압, 전쟁을 막을 힘을 우리가 함께 조직합시다. 동지들, 투쟁!
네, 힘차고 또 꼼꼼하게 준비.